물마로 가면 사람들 많이 올라가네. 요 새벽에 이런 평안동산, 평안 싱글이 있겠네. 평안동산에도 코스가 4개 정도가 있어가지고 저는 뭐 스키도 연습하기는 좋겠네. 아따, 공기 좋고 바람 시원하고 막. 또 뭐 붙었노? 붙었지. 아, 정신없이 지나네. 아씨. 아이고, 씨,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쭈구리 되네. 무섭네.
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제가 지나갈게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니, 아니, 실패. 길이 두 개고. 죄송한데, 요쪽하고 요쪽 길 틀리에요?
저희도 이 길 잘 안 하고 모르겠어요.
모르겠어요.
모르겠다.
오른쪽으로 아, 요로 가면 석정 나오긴 나오지 싶은데.
잘 모른다.
요쪽이라요. 아, 이건 또 비단길이네. 오, 이게 또 둘레길이 다 있네. 아, 아까 절로 갈 텐데 저기가 길이 조금 더 급하길래. 평동 싱글은 억수로 거의 비단길이네. 저 시트 타도 되겠다, 이거. 너무 있으면. 씨발. 아, 아, 길은 모르겠네. 길이 안 보인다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이건 뭐, 다들, 이렇게. 여기서 이제, 여기로는 둘레길이 있다 하니까, 여기로 둘레길로 한번 가볼까? 길이 전반적으로 그냥 무난하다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한 번만 좀 지나갈까예. 아이고, 죄송한데 한 번만 좀 지나갈까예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가만히 있으면 제가 지나갈게요.
아, 저렇게 갈 수도 있고. 아까 이거 타고 내려갔었는데 거기네. 아, 둘레길하고 저하고 만나네. 아.